임짱이 안경을 벗었습니다.
가자!
180분 동안 여러 번 도전해도 되니까 높은 점수를 받아야 하는 새로운 미션에 다들 어려움을 토로하는데,
이거는 천국이 아니에요, 사실.
하지만
어우, 저한테는 뭐 thank you죠. 저는 사실 속으로 웃었어요. 저는 식재료가 많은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 뭐 요리 하나 달랑 해서 천국으로 바로 간다? 아무도 장담 못하는 거예요. 최대한 많이 해서 좀 점수를 받아야겠다라고. 최대한 빠르게. 그게 저의 전략입니다.
그냥 계속 무한으로 찍어낼 테니까 하나만 걸려라 전법이었습니다.
사실 180분이면요. 전 이어서 하면 10가지는 합니다. 제가 첫 번째로 만드는 요리는 포게예요. 세종대왕께서 드시던 대한민국 치킨의 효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또 고대 요리 비서에서 치트키 가져온 임짱이었고 시작한 지 30분 만에 1등으로 끝내버립니다.
무조건 먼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날라다니셨나?
그리고 그 맛은
확실히 기름에 튀긴 거랑은 향이 다르네요. 저에게는 고조리서의 요리가 되게 새로운 요리인 것 같고.
질도 질이지만 양으로 승부하겠습니다. 5분에 한 번씩 뵙겠습니다.
그렇게 평타 이상을 치고 바로 두 번째 요리 찍어내려고 출발합니다. 진짜 이 형 떨어지면 흑백요리사 어떻게 볼까요?